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나누고자 싶어 했던 핵심 내용은 놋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500년 동안 놋뱀을 신으로 알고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구원의 수단인 것을 넘어서 하나님으로 알고 섬겼습니다. 히스기야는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없앴습니다. 별것도 아닌 놋조각이 바로 느후스단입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에도 놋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과거의 신앙생활이 놋뱀일 수도 있고 우리 가정이 나에게 놋뱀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철야기도했었던 거, 순장이었던 거, 고등부 같은 경우 리더반이었던 거, 맞니 리더반, 뭔가 이런 것들이 다 놋뱀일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내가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없어져야 됩니다. 내 통장, 내 남자친구, 내 학벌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들은 다 주님이 만드신 것이고 나의 구원과 나의 생명은 오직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끝까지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은 다 뒤질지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다 양보할지라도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요것은 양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1청년부에 있는 누구누구누구는 지금 가진 건 별로 없어 보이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은 정말로 최고더라. 이 호칭을 들을 수 있는 우리 1청년부 모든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